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더 이상해졌어.
당연히 이상해지지. 왜 데코를 생각했나?
자리로 입장해주세요.
왜 내가 가까운데 해?
자, 오늘 다섯 번째 생일을 축하드리며 왕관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자, <laughs> 아니요, 고개 들어도 됩니다. 이거 봐, 이렇게 잡는 거 봐. 아니요, 고개 들어주세요.
아,
아, 그렇게 할 거야? 안 보이는데. 보자. 어, 됐어요. 봅시다. 케이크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laughs> 자, 케이크를 예쁘게 놔드릴게요. 오늘은 초록핀 케이크를 준비했고요. 우리 공주님 주인공께서 고른 초록핀 케이크 마음에 드세요? 네. 자, 이제 여기다가 초를 꽂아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꽂아주세요.
네, 당연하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죠?
네.
밑으로 해야겠죠? 이거를 엄마랑 같이 할게요. 여기 앞쪽에다 할게요. 아, 됐습니다. 어, 아니요, 너무 꼭 안 들어도 되고요. 오시고요. 초를 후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기다려주세요.
공주님. 자.
시, 둘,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넷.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축하해. 뽀뽀. 음, 아빠도. 우와. 다섯 살 축하합니다.
먹어도 돼?
어? 이거? 보자. 뽑아봐. 와, 먹어봐. 맛이 있을까? 우 해봐. 우. 우. 이렇게?
아니.
엥? 예쁜 표정으로 해야지. 예? 에?
맛있어? 시은아? 응. 어, 묻었어. 괜찮아. 오케이, 끝. 눈 예쁘게 따져. 스튜디오 조명으로 해봐야겠다. 이번에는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자,
케이크 만든단 말이야.
이렇게 케이크를 자르는 행사를 하는 거예요. <laughs> 시은이 이런 거 좋아하거든. 자, 응, 빼도 돼.
이거 빼고.
묻었는데? <laughs> 자, 자. 아이, 괜찮아, 괜찮아.
엄마.
이거 예쁜 거야. 이제 반 잘라줘, 케이크.
이렇게 올려주라.
이렇게 잘라야지. 엄마랑 같이 해볼게.
우와.
우와. 우와. 됐다. 됐어요? 자, 이제 행사 끝. 축하합니다. 선물은 내일 사러 갈게요.